함께 읽으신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향한 한 서기관의 질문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 서기관이라는 단어는 마가복음에 총 21번 나옵니다. 그런데 대부분 예수님을 적대시하고 곤경에 빠뜨리는 인물로 나옵니다. 몇 군데를 살펴보면 마가복음 2장에 네 사람이 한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리고 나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작은 자야, 네 죄가 용서함을 받았다 말씀하십니다. 그때 거기 앉아있던 서기관들은 속으로 이 사람이 어찌 이런 말을 할까? 이 사람이 지금 하나님을 모욕하고 있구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3장 22절을 보면 그들은 예수님이 바알세불에 사로잡혔고 그들의 힘을 빌려서 귀신을 내쫓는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성전을 깨끗게 하시고 사람을 가르치실 때 예수님을 죽일 방도를 궁리했던 인물들이었습니다. 이처럼 마가복음에 나오는 서기관들은 대부분 예수님을 달갑게 보지 않거나 적대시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서기관은 마가복음에서 유일하게 예수님을 부정적으로 보거나 적대시하지 않습니다. 마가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서기관을 다른 서기관들과 구분하기 위해서 서기관 중 한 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어떤 서기관이 아니라 한 서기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적대시했던 사람들은 당시 무리지어 행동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의 죄성과 악함을 최대한 숨기고 그리고 자신들의 무지와 불신앙을 최대한 감추기 위해서 집단적으로 행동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서기관 중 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아온 것입니다. 이 한 사람은 요한복음 3장에 나오는 바리새인 중에 한 사람 니고데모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서기관들과는 다른 성향을 보였던 사람입니다. 그 한 서기관은 예수님께서 그분의 말씀을 트집잡아 보려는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 그리고 사두개인들과 변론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잘 대답하시는 것을 보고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모든 계명 가운데서 가장 첫째 되는 것이 어느 것입니까? 당시 유대인들은 십계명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고 그 십계명을 잘 지키기 위해서 613개가 되는 세부 조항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조항 중에 어떤 것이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한지를 매일같이 싸우고 또 토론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서기관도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라고 예수님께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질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대답해 주십니다. 우리 29절부터 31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기 원합니다. 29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예수님의 이 대답에 그 서기관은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문장을 직역하면 네, 맞습니다, 선생님. 선생님의 말씀이 맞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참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입으로 직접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고 온 마음과 모든 지혜와 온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자기 몸같이 사랑하는 것이 모든 번제물보다 희생제물보다 더 중요하다 말합니다. 예수님을 향하여 적어도 악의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지 않았던, 그리고 지혜롭게 대답했던 이 한 서기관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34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님께서는 그 서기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았다. 너는 하나님의 나라에 가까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봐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그 서기관에게 네가 하나님 나라 안에 있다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가까이 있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말장난이 아니라 너는 아직 하나님 나라에 있지는 않지만 하나님 나라가 너에게 가까이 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정말 잘 알고 계시겠지만 예수님이 여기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란 무엇입니까? 우리의 영혼이 육신을 떠나 들어갈 곳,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유업으로 받게 될 그곳, 하나님과 영원한 교제가 있고 기쁨이 있는 그곳, 그곳 하나님 나라. 네, 맞습니다. 우리가 죽어서 들어갈 하나님 나라. 그런데 단지 우리가 죽어서 들어갈 나라가 하나님 나라다, 이것은 뭔가 부족한 개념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하나님 나라의 핵심 개념은 잘 아시겠지만 하나님 나라의 통치입니다. 그분의 다스림입니다. 사람이 처음으로 하나님께 지음을 받았을 때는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와 하나님과의 거룩한 교제가 있었습니다. 사람의 생각과 육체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생각되어지고 다스림 받았습니다. 그러나 죄가 들어옴으로 사람은 죄와 사망의 통치 아래로 들어가 버립니다. 생명과 소망이 없는 삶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단의 통치를 받고 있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와 거룩한 교제 안으로 우리가 다시 들어갈 수 있게끔 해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면 한 서기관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하나님의 나라가 멀지 않았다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다스림이, 하나님의 통치가 내 삶 가운데 멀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성경은 이 서기관에 대해서 더 이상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다음 이야기를 알 수 없죠. 그가 예수님을 진정 믿고 따르는 자가 되었는지, 그래서 오순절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던 그 자들 가운데 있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만일 그 사람이, 그 서기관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않았다면 그는 여전히 예수님을 대적하고 배척했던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나라의 백성이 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서기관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통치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의 삶 가운데 어떠한 모습이 있었어야 했을까요? 그것은 율법학자로서 자신이 알고 있는 그 많은 하나님의 말씀들, 율법들, 그리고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이 진리의 말씀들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씀들을 살아내야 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 강단을 통하여 정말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매 주일마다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듣습니다. 새벽마다 듣습니다. 그리고 오늘처럼 수요 예배와 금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듣고 깨달은 것에만 멈춰 있다면 우리는 생각보다 쉽게 그 말씀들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우리에게서 주님의 말씀을 빼앗아 가려는 그 사단의 시도에 쉽게 넘어가 버립니다.
예전에 어느 청년이 저에게 이렇게 인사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전도사 때였으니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도사님, 2주 전에 너무 힘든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전도사님의 설교를 듣고 너무 큰 힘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아름답게 끝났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곧이어 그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근데 무슨 말씀이었죠? 그 말씀이 너무 은혜롭다는 것을 저에게 말을 하고 싶었는데 그 말씀이 기억이 안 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장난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본인도 순간 당황을 했는지 얼굴을 붉히며 저에게 연신 죄송하다고 말을 했습니다. 저도 미안하다 말했습니다. 제가 기억나게 더 잘 설교했었어야 되는데 그때 일이 저에게 계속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매주일 청년들에게 말씀을 선포하고 또 새벽 예배를 통해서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제가 전하는 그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그 말씀을 제가 살아내고 있는지를 돌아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듣고 성경적인 지식을 아는 것에만 만족하고 거기에 멈춰 서 있으면, 말씀을 실제로 살아내는 모습이 없다면, 죄송하지만 그 사람은 어쩌면 하나님 나라의 문 밖에 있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에만 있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만 진리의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않고 주님 원하시는 행함이 없다면 그 믿음은 온전한 믿음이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 야고보서 2장 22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2장 22절입니다. 시작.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그렇습니다. 믿음이 우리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우리의 믿음이 더욱 온전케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말씀 앞에 수없이 많이 서게 됩니다. 말씀을 통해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렇다면 나에게 주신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 믿고 신뢰한다면 나에게 주신 그 말씀대로 우리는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제야 비로소 오늘 설교 제목처럼 하나님 나라 안에 있는 자로서 이 땅 가운데서도 주님의 통치와 함께하심, 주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마가복음의 말씀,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계명, 교회를 어느 정도 오랫동안 다니신 분들이라면 정말 많이 들으신 말씀일 것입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목숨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고 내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여라. 정말 많이 들은 말씀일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가장 큰 계명을 오늘 다시 한번 살펴볼 때 이 말씀 앞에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겸손히 서 있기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기 원합니다. 내가 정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과 힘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그리고 내 이웃을 말뿐이 아닌 진정으로 사랑하고 섬기고 있는지를 돌아보기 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우리 가운데 어떠한 모습이 실질적으로 있어야 할까요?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을 알기 원하고 알아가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알기 원하고 알아가는 모습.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 죄악 가운데 멸망의 길로 치닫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호세아 4장 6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지식이 없어서 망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무슨 지식이 없어서 망하게 될 것이란 이런 하나님의 무서운 경고를 듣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하나님을 깨닫고 아는 올바른 지식을 얻지 못할 때 그의 백성들조차도 망하게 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에 호세아는 이렇게 촉구합니다. 우리 호세아서 6장 3절 상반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우리 한 번만 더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사랑하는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에는 그 대상을 알아가는 과정이 반드시 수반되어야 합니다. 저는 제 아내를 사랑합니다. 사랑하기에 그분께서 어떠한 것을 좋아하고 어떠한 것을 싫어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내가 어떠한 행동을 할 때 마음이 어려운지를 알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알면서도 계속하는 게 문제겠지요. 제가 아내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아내의 성향이나 호불호를 신경 쓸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그냥 나는 나대로, 너는 너대로 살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저는 제 아내를 사랑하고 함께 살아야 하기에, 인생길을 동행해야 하기에 아내가 신경 쓰이고 또 생각하고 또 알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그분을 알아가는 것이 반드시 수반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어야 우리는 그분을 제대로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피조물인 우리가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다 알 수가 없지요. 그렇다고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사랑의 하나님은 그분 스스로를 우리에게 계시해 주시며 알려주십니다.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내가 누구인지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계시하시기 위해서 사랑의 교제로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엄청난 축복의 삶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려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에 전심전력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힘써 알기 위해서는 하루에 꼭 시간과 장소를 정해서 잠시라도 하나님과의 교제의 시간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을 알려주시는 그 교제의 시간 하루에 꼭 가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분 자체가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계실 때 하나님과의 교제를 힘써 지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주 이른 새벽에 일어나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셨습니다. 살기 마치신 후에도 따로 물러나셔서 하나님과의 그 교제의 시간을 반드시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떠한 말씀을 하고 계시고 어떠한 뜻을 갖고 계신지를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는 곧 하나님을 알고 닮아가는 자녀들의 삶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의 삶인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하나님과의 그 사랑의 교제를 지키며 또 누리며 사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의 가운데는 어떠한 모습이 있어야 할까요? 그것은 매 순간 삶 가운데 하나님을 구하고 또 그분만을 신뢰하며 따르는 것입니다. 매 순간 삶 가운데 하나님만을 구하고 추구하고 그분만을 신뢰하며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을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추구한다 라는 뜻과 본질상 동일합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지극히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추구하는 간절한 마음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41편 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또 성경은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성도의 영적 상태를 사랑하는 연인을 사모하는 자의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가서 3장 1절과 4절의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성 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사랑하는 연인에 대한 간절한 기다림을 통해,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그분을 찾는 영적 추구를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것 같이 표현한 것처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이해하게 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 삶의 중심이 되시는 하나님을 끊임없이 찾고 구하는 것입니다. 찾고 구하는 것.
용혜원 시인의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이라는 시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마음속에 그 사람이 가득 차 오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나를 버리고 그를 따라 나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끝까지 하나님 아버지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구하는 것입니다. 몇 번 찾다가 힘들고 어려우면 그만두는 것이 아닙니다. 찾고 찾고 또 찾는 것입니다. 끝까지 찾는 것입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고 찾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 삶의 이유가 되시며 우리의 사랑의 이유가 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우리 중심에 없으면 삶의 의미가 없고 살아갈 어떤 이유도 없기 때문입니다. 매 순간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여러분의 삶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매 순간 하나님을 모시기에 힘쓰시고 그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상황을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구할 때 만나 주실 것이며 또 선하고 또 온전하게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중요한 계명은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 정말 많이 들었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따로 분리된 계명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내 이웃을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작은 자 한 사람에게 한 것이 곧 주님께 한 것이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 작은 자가 누구인지, 누가 우리의 이웃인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이웃이 누구입니까? 우리의 이웃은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바로 우리의 이웃입니다. 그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우리의 시간과 물질, 정성을 기울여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내어주심으로 허물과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살려주신 것을 생각할 때 사랑은 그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행동으로 옮겨야 하는 것입니다.
행함과 진실함으로 진정성을 보여주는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주님은 우리가 사랑해야 할 대상에 원수까지도 포함시키셨습니다. 사랑해야 할 대상에는 예외도 한계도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불편한 사이라 할지라도 그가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어려운 상황이라면 기꺼이 기꺼이 그를 도와줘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 실질적인 모습입니다. 그런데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마저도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 정말 어렵습니다. 저도 잘 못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냥 포기해버리거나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라고 계속 미룬다면 어쩌면 우리도 주님 앞에서 하나님 나라부터 멀리 있지 않는 자들로만 여겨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한 서기관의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큰 계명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목숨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고 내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둘째는 이것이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사랑하는 여러분, 주가 주신 이 계명을 순종함으로 지켜 행하는 자라야 하나님의 나라 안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의 다스림을 받는 자로서 이 땅 위에 설 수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덧입은 자들로서 하나님을 아는 것에 더욱 힘쓰고 매 순간 삶의 중심에서 하나님만을 추구하시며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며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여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그 다스림을 경험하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